어찌됐든 우리 보은군은 대추의 고장입니다. 저도 맨 처음에 여기 와서 우리 대추를 할 때 제가 아이디어를 낸 것이 인사반 할 때 항상 국회에서 보은 대추 이게 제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면서 이제 홍보를 좀 했어요. 국회에서도. 어찌됐든 지역의 특산물을 홍보하는 것은 또 당연히 그 지역 국회의원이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떻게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기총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또 우리 유재철 회장님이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을 해서 우리 대추연합회가 잘 커 나갈 수 있도록 저도 뒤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드리고, 앞으로 보은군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제가 쌓았던 그런 경륜과 능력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날씨가 워낙 기후변화 때문에 대추 농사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정부나 지자체에서 대책을 많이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장 확실하게 일하는 국회의원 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시간 되시고 아무튼 내년 올해도 농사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올해는 지금부터 작년 농사를 거울 삼아 기후변화에 대한 철저한 준비로 작년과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보은 명품 대추 생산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주위에는 보은 대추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보은 대추를 위하여, 풍년 농사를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올해 대추 관련 예산을 보면 대내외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국비 도비가 7억 이상 확보된 것에 대하여 정말로 이 자리를 빌어서 특히 관계공무원님들, 군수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또 담당관님, 이 팀장님, 모든 분들, 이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대추농가를 대표해서 제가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명실상부한 전국 최고의 명품 대추를 생산해서 농가 소득을 높여서 잘 사는 행복한 도시형 농촌 건설에 앞장서 나가기를 당부 말씀드리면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은대추의 명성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재배 면적의 확대가 시급한 사안으로 과원 조성 지원 규모를 확대하고 신규제 식재와 관정, 관수시설을 함께 지원하여 영농에 불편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대추 비가림 시설, 비가림 비닐 교체, 대추 생산 장비 등도 지원을 확대하여 고품질 대추 생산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이상기후에 대응하고자 군비를 투입했던 기상재해 예방시설 지원을 올해부터 국비로 지원하여 대추 수확량 감소로 인한 농가의 어려움이 해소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지원을 통하여 보은대추의 명성을 유지하기 위해 새로운 농가 수요에 대응하고 신규 사업을 발굴함으로써 대추산업 발전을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보은군 670여 공직자들은 국민이 행복한 도시형 농촌 보은이라는 군정 목표를 실천하기 위하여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대추연합회 정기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인가요? 어제 그 군수님하고 잠시 좀 면담을 했는데 우리 군수님한테 제가 이제 부탁을 드렸습니다. 우리 농업에 더 많은 좀 지원을 해주고 투자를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또 군수님께서는 또 우리 대추가 이제 특화 작목이지만 그래도 또 다른 특화 작목을 육성함에 있어서 비닐 하우스, 시설 하우스나 이런 부분을 좀 지원을 해서 고추나 아니면 야채 쪽, 채소 쪽으로도 좀 많이 활성화를 해야겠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도 있으셨고요. 또한 그 대추 농가에 그 지원을 많이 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실히 이제 부족한 부분은 그 현실에 맞는 50% 보조를 해주겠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추 비가림 할 때 그 기존 그 틀에 박힌 그 형식대로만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대추 농가에서 옆에 그 비가림을 전체적으로 다 이제 비가림을 하겠다라고 하면 그거는 여전히 자부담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원은 60%지만 실질적으로 자부담 들어가는 비율이 한 60% 정도 된단 말이죠. 그런 부분도 설명을 드렸고, 해서 우리 농가에서 실질적인 그 50%, 60%의 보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지원을 해달라 이렇게 좀 당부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추가 아직은 우리 보은군에 충분한 비전이 있다, 더 활성화시킬 필요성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강력히 부탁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군수님도 이제 그에 공감하시고 대추를 더욱더 활성화시킴에 있어서 더 나은 방향을 한번 찾아보자 이런 말씀을 같이 나눴는데 저한테는 상당히 좀 희망적인 그런 그 대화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대추 농사를 짓고 있는 한 사람의 일원으로서 그 비가림을 할 때 실질적으로 자부담 비용이 부담이 가서 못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면 그런 부분을 농협하고 좀 협의를 해서 그 좀 그 농협에서 융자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방법도 한번 군에서 강구해볼 필요성도 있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보은군에서도 항상 열심히 하겠으니까 여기 계신 분들 함께 힘을 합쳐서 용기를 잃지 마시고 힘을 내보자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예, 오정근 회원님의 동의하시는 분 계십니까? 예, 동의가 있었으므로 후보자로 채택하겠습니다. 또 다른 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문성님 두 분이기 때문에 오정근, 정문석이 감사에 선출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동의하시죠? 예.
일까지 연합회 운영 전반에 대하여 2024년 2월 1일부터 2일까지 2일간 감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아래와 같이 보고합니다. 먼저 운영 및 회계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면 2023년도 회계 기간 동안의 총회 및 임원회의 이사회에서의 적법성을 검토하였으며 참석 인원 및 결의사항의 위법성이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2023년도 사업연도의 회계에 관하여 말씀드리면 2022년도 결산 자산총액이 2억 3천여만 원, 2023년도 자산 총액이 2억 7천여만 원으로 당기 순이익이 4천여만 원 증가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회계 처리는 기업회계 기준에 의거 적법하게 처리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사업 부문에서 3년 만에 실시한 대추 축제를 성공적으로 치렀으며 대추 산업 발전을 위한 워크샵 개최, 대추 관련 군 보조 사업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였으며 전동가위 보조 사업 등을 추진한 성과가 있었습니다. 감사 지적사항으로는 포장재 과다 보유 및 결산서 계정 과목에 기밀비 항목이 없어 사무실 운영 및 결산에 문제가 있어 시정 조치하도록 하였습니다. 2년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보은 대추 산업 발전과 대추 농가의 소득 증대를 위하여 고생하신 유재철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2024, 25, 2년간 보은군 대추연합회를 운영할 임원 임원 중에는 규칙에 보면은 회장, 부회장, 감사를 선출권을 선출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선출권에 대해서 상정토록 하겠습니다. 관계상 임원 선출 요령은 이 자리에서 추천을 받아서 그냥 거수로 하는 다득점자가 선정대로 하는 걸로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서 단시간에 끝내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른 의견은 없고 거수로 다득점자가 선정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임기가 2년으로 돼 있고 연임을 1회 안에서 할 수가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연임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여기서 추천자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예, 동의가 들어왔고 연임하는 거에 대해서 별도로 거수 안 해도 될까요? 예, 그럼 대다수가 연임하는 걸로 해서 됐기 때문에 유재철 연합회장을 추대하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해서 선출된 걸로 결정하겠습니다. 다음은 부회장을 선출토록 하겠습니다. 부회장이 네 분이요. 네 분인데 부회장도 희망자가 한 분도 없었어요. 부회장도. 내가 한번 대추연합회를 위해서 한번 열심히 하겠다 하시는 분이 부회장님도 안 계셔가지고 어떤 방법을 했으면 좋을까요? 부회장님 거는. 네 분을 하게 돼 있는데. 부회장도 연임한 걸 할까요? 연임하는데 거수로 한번 거수를 해야 되겠어요, 이거는. 내려주세요. 과반수기 때문에 부회장님들 네 분도 다 사퇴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럼 연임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의 없으시죠? 네, 그러면 부회장도 연임하는 걸로 결정하겠습니다. 다음은 감사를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서부터 모든 거는 주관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동안 못났지만 우리 선관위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해야 되죠. 자, 우리 위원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하여간 잘해서 우리 금년, 내년, 2년 동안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